아이고, 우리 아들. 친구들하고 잘 놀고 왔어?
오늘 농구하고 왔는데 다 이기고 왔어.
다 이겼어?
어머.
응, 다 이겼어요.
또 우리 아들이 날 닮아서 운동신경이 좋아요. <laughs>
우리 아들이 이번에 시험을 그렇게 잘 봤대요.
아, 그래? 또 공부머리까지 날 닮았어? 이것도 가만히 있을 수 없구만. 아빠가 준비했어. 선물이야.
뭐야 아빠 이거? 와씨, 이거 어, 최신 핸드폰 아니야 아빠? 아빠 진짜 감사합니다.
또 이거, 이거 받았다고 열심히 공부 안 하면 안 돼.
아빠.
아이고, 우리 아들 신났네. 아이고, 우리 아들 사과 좀 먹어.
응, 응 고마워요 엄마.
나는 나도 나도.
어.
어, 먹어요.
어. <laughs> 고마워.
다녀왔습니다.
밥 다 됐어요.
맛있겠다.
어.
아들은?
어, 아들, 빨리 밥 먹으러 와.
예. 갈게요.
아들, 뭐 하다가 이제 내려와?
어? 어.
뭐 할 게 있었나 보지. 요즘 애들 다 이래. 나왔어.
밥 다 됐어요. 식사하러 와요.
어, 어.
아들, 밥 먹자. 아들, 햄 먹지 말고 양파 먹어.
맛있어? 거짓말 참 잘해. 우리 아들이 또 맛은 있네.